오늘도 은혜 가운데 잘 보내고 계시죠? 우리 함께 마음 모아서 가정예배 하도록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열왕기상 12장 27절에서 30절 말씀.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편리함, 그것이 최고의 가치인 듯합니다. 다른 건 다 참아도 불편한 건 난 못 참아, 이렇게들 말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그 편리함이 전부가 아닙니다. 편리함보다 소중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편리함만 추구하다 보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됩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죽은 후 이스라엘 나라가 둘로 쪼개집니다. 12지파 가운데 북쪽 10지파가 다윗 왕가에게 반란을 일으키고 애굽에 망명 가 있던 여로보암을 불러 왕으로 세웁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아버지의 왕위를 물려받았지만 그에게 남은 지파는 유다와 베냐민 둘뿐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은 지형상 북쪽 지역이 풍요로웠습니다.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평야라고는 이스라엘밖에 없었는데 그것이 북쪽에 있었습니다. 강수량도 농사짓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다라고 부르는 갈릴리 호수가 있고 거기에는 물고기가 풍부했습니다. 여로보암의 왕국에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남쪽 지역이 모든 것이 부족했습니다. 험한 산지에다가 바위가 많은 광야들이었습니다. 강수량이 적기 때문에 농사를 지을 수가 없었고 목축업뿐이었습니다. 자연 조건으로 본다면 북쪽 사람들이 남쪽 지역을 부러워하고 그곳으로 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은 왕이 된 후에 큰 걱정거리를 당면합니다. 자기 나라 사람들이 자신을 버리고 남쪽 유다 지역으로 가지 않을까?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는 성전이 있었기 때문이죠. 솔로몬이 왕이 된 다음 예루살렘에 성전을 지었습니다. 성전이 세워진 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1년에 세 차례씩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절기를 보냈습니다. 성전에 가면 건물의 화려함뿐 아니라 거기에 못지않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제사 연기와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성전 제단에는 해가 떠오를 때부터 해가 질 때까지 계속해서 제물이 불타고 있었습니다. 제물을 태우는 연기와 아울러서 제물에 섞인 향이 타는 거룩한 냄새가 성전은 물론이고 예루살렘 온 도시를 채웠죠. 또 24개 찬양대와 악기가 찬양의 소리로 온 도성이 넘치게 했습니다. 이와 같은 예루살렘 분위기를 잘 알고 있는 여로보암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배하는 일을 막을 수 있을까 궁리합니다. 결론은 더 화려한 성전을 짓고 더 화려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예루살렘까지 가지 않고 거기에서 편리하게 예배하도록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솔로몬 성전처럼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 앞에 제단을 세웠습니다.
하나는 북쪽 지역의 단, 또 하나는 남쪽 지역 베델, 이렇게 두었습니다. 이스라엘 어디에 살든지 하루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1년에 3번씩 명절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주일씩 걸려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거 너무나 버겁지 않습니까? 내가 여러분을 위해서 여기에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도 아니라 두 개씩이나 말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멀리 예루살렘이 아니라 여러분의 지역에서 가까운 곳으로 가서 예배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살든지 제단까지 가는데 하루면 충분합니다. 여기에서 예배하십시오. 여로보암의 전략이 적중했습니다. 사람들은 웅장하고 거룩한 예배 분위기 가운데 감동받는 거, 그거 너무나 좋아하지만 그보다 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편리함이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 이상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배하지 않습니다. 가까운 단이나 아니면 베델로 가서 금송아지 앞에서 편리하게 제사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0절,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편리함에 맞들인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점점 더 편리한 쪽을 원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완전히 잊어버리게 되고 그 나라가 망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 생활에서 편리함은 올무입니다. 편리함을 따라가다 보면 믿음에서 멀어지고 결국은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편리함을 따르지 않고 힘들더라도 순종하고 가장 귀한 것을 드릴 줄 아는 헌신적인 신자가 되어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편리함보다 순종하고 헌신하며 믿음 생활하기를 소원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